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단체 기업, 개인, 그리고 기관 관계자 여러분, 저희 공유 큐알 플랫폼은 특정 업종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조직이 자신들만의 전용 플랫폼을 손쉽게 구축할 수 있는 맞춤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이 플랫폼을 통해 어떤 단체나 기관, 기업이든지 각자의 회원과 고객에게 독자적인 혜택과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모든 조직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합니다. 귀사를 단순한 단체, 기업, 개인 회사의 한계를 넘어 모든 비즈니스를 아우르는 미래형 멀티 통합, 멀티 인맥 관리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할 혁명적인 기회를 제안드립니다. 저희 공유 큐알 플랫폼이 개발한 시스템은 기존 플랫폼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꿔 이제 플랫폼 시장을 새로운 비즈니스 통해 반영구적인 수익을 창출하는 통합 플랫폼으로 새로운 시작점이 됩니다. 귀 단체, 기업의 고객 중 십 퍼센트 이상이 이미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 플랫폼은 그들이 자신만의 비즈니스를 더욱 체계적이고 강력한 종합 플랫폼 회사로 성장시킬 수 있도록 지원하는 혁신적인 인맥관리 플랫폼을 무한 확장 시스템입니다. 회원뿐 아니라 그 회원이 연결한 또 다른 회원들까지 동일한 방식으로 종합 인맥관리 플랫폼을 운영할 수 있도록 무한대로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핵심입니다. 공유 큐알 플랫폼에서 개발한 큐알과 플랫폼은 업종별 분야별로 모두 맞춤형으로 제공되며 본사, 지사, 가맹점, 그리고 고객사까지 각 그룹과 개별 회원에게 체계적으로 맞춤형 플랫폼을 자동 생성해주는 혁신적인 시스템입니다. 일반적인 큐알코드는 특정 유알엘이나 정보를 고정적으로 담고 있어서 한번 생성하면 그 내용 변경이 쉽지 않습니다. 따라서 업데이트가 필요할 때마다 새로운 큐알코드를 만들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으며, 또한 일반 큐알코드는 하나의 용도에만 사용되기 때문에 유연성이 떨어지는 편입니다. 공유 큐알코드는 인쇄물, 예를 들어 달력이나 다이어리에 미리 큐알을 부착해 둘 수 있고, 나중에 협회나 단체, 기업이 확정되면 그에 맞춰 큐알 정보를 실시간으로 변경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인쇄물 배포 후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고, 각 주체에 맞는 맞춤형 플랫폼으로 손쉽게 전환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체 기업 개인에서는 고객 및 고객사가 주문하는 명함, 전단지, 달력, 다이어리, 봉투, 박스는 물론이고 연예인 굿즈나 스포츠 경기 티켓, 기념품, 각종 입장권 등 큐알코드가 들어갈 수 있는 모든 홍보 매체에 고객사 전용 큐알코드를 부착할 수 있습니다. 단지 큐알을 부착하는 것만으로 모든 인쇄물과 온오프라인 홍보 매체가 고객사 전용 플랫폼으로 자연스럽게 연동되며 이를 통해 회원사는 큐알 하나로 주문, 결제, 예약, 홍보, 회원 모집하여 인맥 관리까지 모두 해결됩니다. 회원이나 회원사로 가입하시면 모든 회원과 회원사는 자동으로 회원 전용 및 회원사 전용 플랫폼을 갖게 되며 이는 곧 회원 전용 인맥 관리 플랫폼을 소유하게 됩니다. 무료 가입한 회원 전용 플랫폼에는 열네 가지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며 또한 자신의 플랫폼을 통해 각 회원들의 친구나 지인들에게도 모두 지인만을 위한 지인 전용 플랫폼을 동일하게 무료로 제공하며 서로가 서로의 실시간 유연한 활동을 통해 회원 간의 관계를 무한 확장할 수 있는 인맥 관리 플랫폼을 제공합니다. 인맥관리 공유 큐알 플랫폼은 단순한 큐알 서비스나 홍보 도구가 아닙니다. 인맥관리 시스템, 조직관리, 홍보 주문, 결제, 전산을 결합하여 가입과 동시에 역할에 맞는 전용 플랫폼을 자동 생성합니다. 단체 기업 개인 회원사 회원은 물론 회원의 가족, 지인, 친구까지 하나의 구조로 향후에 동문의 인맥에 인맥을 무한 연결하는 멀티 큐알 플랫폼 플러스 인맥관리 기반 통합 전산 플랫폼입니다. 회원사에서 무료 회원에게 제공하는 회원 전용 플랫폼을 소개합니다. 회원사에서 단 한 번의 세팅으로 고객이 한 명이든 백만 명이든 동일한 조건으로 실시간 자동 제공되며 신규 가입자를 포함한 모든 고객에게 변경된 내용이 즉시 반영됩니다. 고객이 자신의 플랫폼을 자유롭게 변경하더라도 그 고객을 통해 새롭게 유입된 회원들에게는 처음 설정된 홍보 채널이 유지되므로 회원사의 홍보와 네트워크는 자동으로 무한히 확장되는 구조입니다. 또한 회원사는 이 플랫폼을 통해 이벤트, 신상품, 직거래 행사, 공지사항 등 모든 정보를 실시간으로 설정할 수 있고 해당 내용은 즉시 고객 전용 플랫폼과 에스엔에스에 연동되어 빠르게 전달됩니다. 연예인 가수 팬클럽 회원에게 인맥관리 플랫폼 적용. 플랫폼은 가수 팬클럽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신곡 발매나 콘서트 입장권, 각종 팬 대상 안내물과 굿즈 상품에 큐알을 부착함으로써 팬들을 쉽게 모을 수 있고 팬들이 소비할 때마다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그 일부는 팬들에게 혜택으로 돌아가고 나머지는 기금으로 전환되어 가수가 원하는 기부 활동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스포츠 구단 선수 팬클럽 및 응원단에게 인맥관리 플랫폼 적용. 플랫폼은 축구나 야구 같은 다양한 응원팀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입장권이나 각종 안내물에 큐알을 부착하기만 하면 회원을 손쉽게 모집하고 경기 일정, 이벤트 등을 안내하며 응원팀들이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입니다. 또한 이렇게 모인 팬들의 소비를 통해 포인트가 적립되고 적립된 포인트 중 구십 퍼센트를 기금으로 전환해 유소년 축구단이나 야구단 등에 기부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 결과 단체, 기업, 개인 인맥 관리 종합 플랫폼을 통한 홍보 채널이 자동으로 회원사를 위한 새로운 회원 유입 창구가 되어 거대한 조직 플랫폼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렇게 회원 확보와 조직 확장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흐름을 함께 담았습니다. 이 큐알코드는 무료 회원 가입만으로 개별 회원 한 명 한 명을 위한 독립적인 멀티 인맥 관리 플랫폼을 자동으로 무한 생성하고 이 플랫폼들이 연결되어 수십만, 수백만 규모의 무한히 확장되는 회원 조직을 즉시 구축합니다. 이번에는 공유 큐알 플랫폼 시스템을 최첨단 태블릿 피씨 기반의 테이블 결제 수단에 적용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의 태블릿 결제 시스템은 높은 비용으로 부담이 되었지만 공유 큐알 플랫폼은 저비용으로도 압도적인 효율을 자랑하며 단순한 결제와 주문을 넘어서 회원 모집, 조직 구축, 예약까지 모두 아우릅니다. 특히 공유 큐알 플랫폼은 회원사들에게 단순한 비용 부담이 아니라 오히려 수익을 창출하는 구조를 만들어내어 결국 모든 회원에게 최적화된 맞춤형 플랫폼을 제공함으로써 강력한 수익 창출을 실현합니다. 이번에는 카드사와 제휴한 방송국, 렌탈, 상조회사 등 다양한 업체들이 회원들에게 카드 사용액에 따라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삼십만 원 이상 사용 시 일만 원 할인, 팔십만 원 이상 사용 시 일만 오천 원 할인 등의 혜택을 통해 회원 유치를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혜택 구조에 공유 큐알 플랫폼을 결합하면 회원 가입만으로도 맞춤형 플랫폼이 자동 생성되고 그로 인해 기본 혜택에 더해 추가로 일만 오천 원에서 최대 사만 원까지 더 큰 할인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형성된 수익 구조는 단순히 비용 절감을 넘어 회원사, 회원들이 여러 제휴업체에서 소비할 때마다 회원은 물론 회원사, 모집회사 모두에게 더 큰 이익을 가져다주는 구조를 만듭니다. 구축된 조직의 회원들이 백여 개 브랜드 스타벅스, 다이소, 파리바게뜨, 롯데리아, 씨유, 지에스 편의점 등에서 소비할 때마다 귀사 회원사 그리고 해당 큐알의 주인 가수, 구단, 기업 등 모두에게 반영구적이고 지속적인 플랫폼 수익이 발생합니다. 단체 기업 개인, 회원사의 회원이 소비할 때 혜택 구조. 단체 개인 회원이 십 퍼센트 제휴사에서 만 원을 소비하면 소비 회원에게 오백 포인트, 단체 개인에 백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천 명이 소비할 경우 하루에 십만 포인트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단체 개인 회원이 모집한 회원이 소비할 때 혜택 구조. 회원이 모집한 회원이 소비 시 소비자에게 오백 포인트 적립, 회원을 모집한 회원 백 포인트 적립, 단체 개인에는 백 포인트가 적립됩니다. 이천 명이 소비할 경우 하루에 이십만 포인트의 수익이 발생됩니다. 이 절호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면 단체 개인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렇게 회원들의 소비 혜택을 받을 때마다 회원사와 개인 모두에게 이익이 돌아가는 구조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홍보 인쇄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제 귀사는 큐알 기능을 선점하여 모든 단체, 기업, 개인의 회원 기반을 플랫폼화하고 수익화할 수 있는 강력한 주체가 됩니다. 이는 플랫폼 업계에서 전례 없는 새로운 사업 모델이자 지속 가능한 미래 성장 동력입니다. 지금이 바로 이 거대한 기회를 잡을 때입니다. 이 소식을 먼저 접하고 선점하는 사장님만이 이 새로운 시장을 주도할 수 있으며 경쟁사나 동일 업종의 다른 업체들을 선제적으로 아우르고 그들까지 플랫폼을 제공함으로 경쟁사의 회원사조차도 사장님의 회원 및 회원사로 만들 수 있는 혁신적인 플랫폼입니다. 이러한 초강력한 우위를 확보함으로써 플랫폼 업계 백 년 역사에 새로운 획을 그으시길 바랍니다. 이 혁명적인 변화를 함께 이끌어갈 수 있도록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공유 큐알 플랫폼과 함께 플랫폼 업계의 새로운 시대를 선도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공유 큐알 플랫폼 임직원 일동드림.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공유몰 또는 감초 검색하여 설치하시고 회원 및 회원사 가입하시고 친구나 지인에게 무료로 선물하여 보세요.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